제가 지금 이렇게 끼고 있는 헤어밴드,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좀 유명하신 그런 유튜버분들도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이 끝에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고 너무 예뻐. 여러 영상에서 이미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바로 이 구달의 청귤 비타C 토너 패드예요. 소리 들리나? 안녕하세요. 미소너굴이에요. 오늘은 이거 아시나요? 제가 며칠 동안 조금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서 잠깐의 공백기가 있었잖아요. 물론 굉장히 짧긴 했지만 그동안 브랜드에서 몇 가지 선물을 보내주셨더라고요. 브랜드에서 금전적인 도움을 받은 제품들은 아니고 말 그대로 이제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그렇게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이런 선물을 또 많이 받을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짠! 바로 BT21이고요. 방탄소년단 굿즈 제품이에요. 뷰티 제품이긴 한데 색조의 제품들은 아니고 제가 지금 이렇게 끼고 있는 헤어밴드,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머리가 큰 건지 아니면 사이즈 자체가 좀 작은 건지 조금 이렇게 머리에 끼기는 하는데 끼어서 머리가 아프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밴딩이 된 게 넓고 앞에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잘 착용을 하고 있거든요. 색상은 이 빨간색 말고도 요 파란 색깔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보다는 요 빨간색 캐릭터가 훨씬 더 귀엽더라고요. 하여튼 이 두 개 다 너무 귀여워서 앞으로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요. 타타 변신 라벤더 핸드 세니타이저 젤 이렇게 써있는데 말 그대로 그냥 손 세정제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다낭 여행 갔을 때 하나 챙겨가가지고 굉장히 잘 썼거든요. 뭐 이렇게 젤 타입으로 돼 있고 이렇게 젤 타입으로 돼 있고 에탄올이 섞인 제품이다 보니까 처음 딱 맡으면 향기가 엄청 알코올 향이 세요. 그리고 처음에 딱 맡았을 때는 이게 향이 왜 이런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하지만 나중에 좀 이 알코올이 날아가고 나면은 잔잔하게 남는 향기가 괜찮더라고요. 그 밖에도 이 만능 레몬 향기도 있고 오물오물 애플 향기. 이거는 제가 가져갔던 핑크빛 피치. 엄청 많아요. 열정 오렌지도 있고 요거는 라즈베리, 똑똑한 자몽 향기, 그다음에 하트 포도 향기. 되게 많아요. 종류별로 몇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미 몇 개를 사용을 했어요. 이거는 퍼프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굿즈 제품인데 아까워서 진짜 어떻게 쓰나 싶거든요. 왜냐면은 퍼프는 또 사용을 하면 얘가 좀 지저분해지고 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아픈데 제가 이거를 몇 개 써본 결과 일단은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밀착력 좋게 되게 잘 발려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처음 딱 뜯었을 때는 그 특유의 플라스틱 같은 향이 좀 나요. 그래서 바로 써주는 것보다는 한 번 정도는 세정을 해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도 귀찮아서 그냥 쓰고 있어요. 이 캐릭터들은 어떻게 탄생을 한 건가요? 제가 비티에스 엄청 좋아하긴 한데 입덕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어, 나이 많은 서른다섯 살 언니가 방탄에 더 입덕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캐릭터들이 너무 신박하고 너무 귀여워요. 이게 다 의미가 있을 텐데 제가 그런 걸 잘 모르겠어가지고 요거 두 개는 바디 미스트예요. 제가 바디 미스트는 최근에 너무 빠져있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다른 바디 미스트는 계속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요거 한번 뿌려볼게요. 얘는 변신 라벤더, 얘는 댄스인 허브라고 써있는데 일단은 두 개 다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생긴 아이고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일단 되게 가볍고요. 딱 정석 라벤더 향이라고 해야 되나? 향이 그렇다고 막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독하지도 않아서 바디 미스트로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제가 회사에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일들이 좀 많은 그런 직장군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좀 향기가 나는 제품들을 평소에 좀 많이 뿌려요. 스트레스가 받거나 하면은 좀 몸이나 머리 같은데 좀 이런 향기가 좋은 제품들을 뿌리면 그나마 조금 기분이 나아지더라고요. 직장인의 일상을 보면은 제가 되게 이런 미스트류들을 되게 자주 뿌리는 거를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또 향수를 그렇게 즐기진 않아요. 향수 같은 경우에는 향기가 좀 오래 남기도 해서 이런 바디 미스트 같은 게 중간중간 뿌리기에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아, 허브향인데 좀 되게 진한 허브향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향은 아니에요. 처음 딱 뿌렸을 때 그런 풀향기도 굉장히 진하고 얘가 좀 향이 날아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처음 딱 뿌린 느낌은 굉장히 진하거든요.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얼마 전에 그 방탄소년단 그 외국 가는 사진을 보니까 다 이렇게 노랗게 염색을 했더라고요. 참 예쁘더라고요. 이게 대체 뭐지 할 정도로 엄청 큰 사이즈의 박스가 와서 봤더니 제품을 보내주시기 전에 저한테 먼저 연락이 왔어요. 브랜드에서 제품을 많이 받거나 하지는 않지만 간혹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거를 보시고 브랜드에서 어, 이런 신제품이 나왔어요 라고 연락을 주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일단 이 제품은 라운드어라운드 제품이고요. 제가 아마 라운드어라운드 제품 좋다고 꽤 많이 얘기를 해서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성공한 덕후죠. 제가 왜냐면 그린티 미스트도 굉장히 잘 썼고 그 외에 뭐 방향제 제품이나 뭐 다른 크림류들도 비버님이랑 둘이 굉장히 굉장히 잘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몇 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더니 이제 브랜드에서 보셨나 봐요. 짜자잔! 제가 인스타를 하고 있는데 좀 유명하신 그런 유튜버분들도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유튜버분들이 받으셨는데 어, 저한테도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서 더 뿌듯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보면서 너무 너무 정말 예쁘게 잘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아래 서랍을 열면은 이렇게 제품이 다 들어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세트 제품이고요. 보면은 와, 디자인 되게 깔끔하니 예쁘다. 뭔가 화장품인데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수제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품 케이스 중에 이런 무광으로 되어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스킨인데 조금 걸쭉한 제형이기도 하고 조금 밀키한 그런 제품이에요. 청량한 자작나무수가 수분을 촘촘하게 쌓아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산뜻한 마무리를 선사해주는 젤타입 보습 토너라고 써있고요. 화장솜을 이용해서 피부결을 좀 닦아내는 제품으로 쓰면 좋다고 써있거든요. 바로 사용을 해보고 싶기는 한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화장품이 많아서 바로 뜯으면은 어, 기한 내에 쓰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얘는 차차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사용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올인원 클렌저예요. 제가 지금 클렌저는 쓰고 있는 거를 거의 다 썼기 때문에 아마 곧 얘를 쓰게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얼굴 클렌저도 되면서 바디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클렌저인가 봐요. 되게 좋다. 그리고 얘는 라운드어라운드 카밍 레이어 크림, 자작나무수와 피부보호 포뮬러로 예민해진 피부 고민을 진정시켜주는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피부 보호 크림이라고 써있고요. 제가 지금 또 진정에 대한 거는 예전에 아이오페를 쓰다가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밀키한 그런 제형이고 향은 강하지 않은, 너무 강하지 않은 풀냄새예요. 그래서 싫지 않은? 이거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 발랐을 때는 좀 촉촉한 보습력도 있으면서 끈적이지 않는 느낌이어가지고 괜찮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꾸덕한? 그래서 이런 크림들은 그냥 좀 귀찮고 할 때 딱 하나만 발라줘도 부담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피부가 한번 싹 뒤집혔어요. 제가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고 그 전에 또 병원에도 막 입원해 있다 보니까 푸석푸석하기도 하고 좀 피곤하기도 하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저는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턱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턱 아래까지 두드러기처럼 뭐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최근에도 여기랑 이쪽 부분에 두드러기처럼 막 올라와가지고 제가 압출한 것도 있고 뭐 그대로 조금 줄어든 것도 있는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패치를 다 지금 붙여놓은 상태거든요. 솔트티인데 페퍼민트의 청량함이 맑고 상쾌한 분위기를 주며 자스민과 로즈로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입욕제인가 봐요. 어, 제가 요즘에 몸이 너무 부어서 살이 찐 것도 있는데 몸이 정말 너무너무 많이 부어요. 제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것도 그렇고 잠을 제가 좀 못 자면 더 많이 붓거든요. 근데 요즘에 뭐 일도 좀 그렇고 휴가도 갔다 오고 이러면서 잠을 좀 많이 못 잤어요. 그랬더니 몸이 항상 좀 부어있는 느낌이어서 반신욕을 계속 좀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맨날은 못하고 일주일에 그래도 한 세 번 정도는 하려고 해서 러쉬에서 그 베스밤 같은 것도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때마침 입욕제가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이것도 반신욕 할 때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패킹이 돼 있는데도 굉장히 향이 진해요. 그리고 향 되게 좋아요. 장미향도 나는 것 같고. 치약이에요. 얘는 라운드어라운드 더 에센셜 치약이고 프레쉬 스피아민트 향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것도 회사에서 제가 지금 치약을 다 썼기 때문에 이거는 회사에다 갖다 놓고 쓸게요. 그냥 이런 투명한 치약이고 향은 무슨 껌 향이랑 되게 똑같아요. 일단 향기만 맡았을 때 엄청 깔끔하게 씻길 것 같은 느낌이고 칫솔까지 이렇게 세트로 보내주셔가지고 이건 회사에서 굉장히 잘 쓰도록 할게요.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니 귀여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모질이어가지고 잘 쓸 것 같아요. 그리 유명하지도 않은 제게 이런 큰 선물을 보내주셔서 라운드어라운드 너무 감사드리고요. 대박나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 라네즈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미소너굴님이라고 적어주시기까지 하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요렇게 이쁘게 제품이 하나씩 다 포장까지 돼 있더라고요. 이게 제가 받고서 너무 뜯기가 아까워가지고 이것도 제가 안 뜯고 있었거든요. 이 화장품들을 사용해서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패키지나 손톱 발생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라네즈 워터뱅크 하이드로 에센스. 제가 한참 트러블이 많이 생기고 수분감 위주의 제품들을 찾다 보니까 이게 워터뱅크잖아요. 그래서 조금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거 썼었는데 저는 진짜 진짜 만족하고 썼었거든요. 아, 패키지도 완전 예쁘다. 저는 그냥 이런 파란색의 투명한 제품으로 돼 있던 그냥 기본 그런 제품을 썼었고 요렇게 이것도 되게 밀키한 제형이에요. 이렇게 흐를 정도로 이런 제품인데 피부에 흡수되면은 진짜 촉촉하고 전혀 끈적이지 않고 되게 가볍게 촉촉하게 흡수되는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진짜 진짜 잘 썼었거든요. 트러블이 많이 올라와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크림 같은 거 쓰지 말고 이런 수분 에센스 같은 거 써주시는 거 좋거든요. 얘는 라네즈 레이어링 커버 쿠션 앤 컨실링 베이스. 오! 이거 제가 예전에도 사용을 한 적이 있죠. 이게 이번에 보내주신 거고 이게 기존에 그 컨실링 쿠션이에요. 어, 모양은 똑같고 앞에 그려져 있는 모양만 조금 다르고 얘는 무광이었는데 얘는 살짝 광택감이 있어요. 안에를 보면 쿠션의 재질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거 쓰면서도 살짝 아쉬웠던 게 이 위에 부분이 좀 세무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몇 번 이렇게 안 썼는데 너무 금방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나온 거는 살짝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때가 많이 안 탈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 윗부분의 재질이 조금 달라져서 나온 것 같아요. 뭐 조금 더 개선해야 될 부분은 개선해서 나온 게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커버를 할 수 있는 컨실러 타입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건 똑같고요. 컬러는 이십일 호예요. 이거는 제가 곧 Get Ready With Me에서 써보고 지속력 테스트도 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아마 세 가지가 립이지 않을까 싶어요. 얘도 하나씩 뜯어볼게요. 아, 근데 이거 하나씩 포장하셨을 거 생각하면은 진짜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립스틱은 라네즈 스테인드 글라스틱 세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거 홀리님 영상에서도 봤고 어, 깨모님 영상에서도 봤고 되게 여러분 유튜버분 거에서 봤는데 발색이 너무너무 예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평소에 조금 매트한 타입의 립스틱을 좋아했는데 얘는 조금 글로시하게 발색이 되긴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한 번쯤 발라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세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어, 패키지가 너무 예뻐. 일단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이 끝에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고 너무 예뻐. 우와! 되게 얇아요. 이게 보니까 단독으로 해도 예쁜데 안에 틴트 바르고 위에다가 발라주면은 입술이 굉장히 도톰하면서 글로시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육 번 레드 파스넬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아시다시피 쌩얼이어서 입술만 바르면 좀 웃길 수 있지만 아, 저는 발색이 되게 여리하고 별로 티가 안 날 줄 알았거든요. 틴트 정도로 입술 색깔을 다 가려주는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했던 그런 제형에 비해서는 입술도 거의 다 색감을 가려주고 이런 글로시한 느낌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완전 이런 글로스한 타입이어가지고 착색 전혀 없을 줄 알았는데 나름 착색도 되고 음. 그 다음은 구달에서 보내주셨는데 제가 리워드존에 가면은 항상 빠짐없이 가져오는 제품들이 좀 구달 제품이에요. 그만큼 제품력도 좋고 제가 좋아해서 좀 많이 가져와서 뭐 쓰다 보니까 이제 브랜드에서 그걸 보시고 또 이렇게 제품들을 몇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우선 신제품이라고 보내주신 제품은 제가 이미 너무 많이 쓰기도 했고 여러 영상에서 이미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바로 이 구달의 청귤 비타C 토너 패드예요. 제가 평소에 토너 패드를 뭐 다양하게 써봤긴 했지만 최근에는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음, 제가 더마토리 제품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더마토리를 계속 계속 썼었거든요. 근데 더마토리랑 이 구달이랑 다 이제 클리오 라인이에요. 피부가 예민하진 않지만 피부가 좀 칙칙하거나 할 때는 이 구달 청귤 패드를 좀 쓰게 되고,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할 때는 더마토리 그 패드를 쓰고 전 좀 돌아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향은 아무래도 청귤이다 보니까 살짝 그 상큼하고 기분 좋은 그런 과일향이 나서 저는 향에 대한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 일반 패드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한쪽은 좀 오돌도돌한 엠보싱 라인이고 반대쪽은 부드러, 부드러운 라인이어가지고 뭐 피부 타입에 따라, 피부 컨디션에 따라 써주면 되는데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부드러운 면으로 이렇게 닦아주고 이런 코 부위 같은 데는 오돌도돌한 부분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도 나왔던 제품인데 사용해보라고 같이 넣어주셨어요. 얘는 구달의 청귤 비타C 크림 기획이고 얘는 구달 청귤 비타C 잡티 세럼 기획 세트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이거는 제가 다이아에서 가져왔던 게 있어가지고 새 제품은 아직 뜯지는 않았어요. 구달 제품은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쓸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보내주셨어요. 얘는 구달 마일드 프로텍터 산티탄 선젤 제품인데 제가 이 제품을 요, 요 아이로 가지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 같은 라인이긴 하지만 얘는 마일드 프로텍터 순한 선크림이고요. 얘는 선젤 제품인데 저는 이 제품이 피부에 굉장히 잘 맞았거든요. 굉장히 순하기도 하고 백탁 현상도 없고 피부에 답답함 없이 좀 잘 발리는 제품이어서 얘 굉장히 잘 썼는데 아무래도 대용량이다 보니까 얼굴이나 몸에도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원래 평소에 몸에는 선크림을 잘 안 발라요. 몸은 좀 타도 된다는 그런 <laughs> 주의여서 몸 같은 경우에는 따로 선크림을 바르지 않고 얼굴에만 바르거든요.
물론 제가 이렇게 뭐 밖에 탈 정도로 돌아다니는 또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는 비버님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비버님이 안 그래도 몸에 바르는 선크림이 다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찾고 있었거든요. 이것도 보내주신 지가 꽤 된 제품인데 얘는 바로 베네피트 제품인데 제가 몇 달 전에 정말 성공한 덕후라고 하면서 그 베네피트 행사 갔던 영상도 막 올리고 했었잖아요. 이렇게 시즌마다 제품들을 몇 가지씩을 보내주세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로우 제품이었는데 요거는 김미브로우. 뭐 김미브로우는 워낙에 유명하기 때문에 다 아실 거예요. 솔이 굉장히 조그매요. 진짜 조그만 사이즈여가지고 전 이거를 눈 앞머리에 되게 잘 사용을 했었거든요. 제가 평소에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쓰리디 브로우툰즈 그 브로우 카라 제품인데 이게 색깔이 새로운 색깔 두 가지가 나와가지고 제품을 보내주셨었어요. 저는 기본 색깔 공삼 번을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이거는 copper 색상이고 이거는 마젠타 색깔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어? 브로우 카라인데? 이런 색깔이? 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발라보니까는 그렇게 또 색깔이 막 튀거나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얘가 마젠타 컬러였는데 보시면 이런 핑크? 핑크? 보라? 이런 색깔이거든요. 이렇게 손등에 발라보면은 이런 좀 보라끼가 많이 도는 브로우 카라예요. 그래서 어, 이런 색깔 어떻게 발라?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눈썹에 바르니까 그냥 와인 색깔? 그런 색깔이어가지고 바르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색깔인데 보시면은 이런 금색 펄이 쫑쫑쫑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금색깔이 쫑쫑쫑 들어가 있는데 어, 얘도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눈썹에 발라보니까 색깔도 예쁘고 이게 펄이 막 되게 빡 티가 나는 게 아니라 뭔가 은은하게 반짝반짝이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브로우 카라로 나오긴 했지만 마스카라처럼 이용해도 괜찮더라고요. 베네피트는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건데 이렇게 제품 하나를 보내주셔도 뭐 사진 같은 거를 꼭 넣어가지고 되게 이렇게 예쁘게 이름까지 넣어서 보내주세요. 그래서 더 감동을 하게 되고 더 마음에 좀 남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마지막 제품이고요. 이거는 디업이라고 아마 속눈썹이랑 뷰러, 그다음에 뭐 아이라이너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사이트예요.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를 하는 곳인데 어, 그곳에서도 좀 꾸준히 저한테 제품들을 보내주세요. 미니 이온 마사지기라고 써있어요. 이거는 보니까 아, 화장품 쓰고 이 제품을 쓰면은 더 흡수를 잘 되게 해주는 건가 봐요. 스며들지 못하고 피부에 겉도는 화장품의 영양 성분을 이온 기능이 피부 속 깊이 흡수되도록 도와준다고 써있거든요. 제가 솔직히 옛날에는 이런 기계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뭔가 좀 이런 기기들에 의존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저 그 엘이디 마스크? 그것도 엄청 엄청 사고 싶어가지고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거든요. 근데 엘이디 마스크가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구매로 연결되지는 못했지만 지금 저희 회사 직원분들이 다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 아, 이게 이렇게 그냥 냅뒀을 때는 안 울리다가 제가 피부에 닿으면, 오, 소리 들리나? 음. 원래 이런 기기들이 이렇게 진동이 센가요? 뭔가 되게 빡세게 흡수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음. 뭐 솔직히 이런 기기들은 당장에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한번 꾸준히 써볼게요. 특히 좀 눈가나 좀 주름 같은 부분 있잖아요. 미백이나 주름 개선 제품들은 이런 음이온 제품들이랑 같이 쓰면 효과가 진짜 배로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진동이 세서 전 좋네요. 뭔가 이게 진동이 너무 약하면 근질근질하기만 하지 흡수되는 느낌이 없는데 얘는 음, 뭔가 빡세게 뭔가 흡수될 것 같은 느낌? 이런 게 좀 온오프로 돼 있으면 살짝 더 번거롭기도 한데 피부에 닿아야지만 이게 좀 켜지니까 그게 좋은 것 같고, 또 반면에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어디에 이제 부딪히기만 해도 이게 켜지니까 그 부분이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장단점이 되는 기능이지 않을까 싶어요. 좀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정말 효과가 있으면 꼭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몇 달 동안 브랜드에서 이제 보내주신 선물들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런 일이 많지 않고 흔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저 언니 뭐야, 왜 자랑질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네, 자랑하는 거 맞아요. <laughs> 제가 이렇게 풍성하게 받은 것도 처음이고 너무 감사한 의미로 영상을 찍어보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거 보시고 뭐야, 도움도 안 되고 자기 자랑만 하고 끝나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영상은 좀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뭐 이렇게 영상 찍을 날이 뭐 많지 않잖아요. 앞으로 이 제품들은 제가 일상에서 또 꾸준히 사용을 할 거고 제 뭐 Get Ready With Me에도 나오고 뭐 일상 브이로그에도 나오고 정말 사골처럼 또 우려 먹으면서 쓸 제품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선물 받았다고 제가 어, 이거 너무 좋아요 라고 할 건 아니고 사용하면서 불편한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은 조금 별로였다 이런 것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고 이렇게 선물 보내주신 브랜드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 영상을 항상 좋고 이쁘게 그리고 이쁜 댓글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이렇게 선물 받고 하는 거는 다 구독자님의 덕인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